지금 오빠는 사투리 아저씨랑 견사를 가는 중. 눈이 부시게 아름다운 바닷가.
얘들아, 퍼피그룹 사장님이 발 올리고 운전해. 운전을 이상하게 해. 봐봐.
얘들아, 퍼피그룹 사장님이 운전을 이상하게 발 올리고 운전해. 보여줄게.
얘들아, 이거 봐. 이렇게 발 올리고 운전하면 안 되는 거야. 이거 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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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얘들아, 퍼피그룹 사장님은 손톱을 막 이렇게 씹어먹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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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봐봐, 손톱 씹어먹어. 손톱. 저거 봐. 손톱 또 씹어먹어. 손톱 또 씹어먹어. 손톱을 막 이렇게 씹어먹어.
여기는 경기도 이천 신입생 아가들을 데리고 독해로 가는 중.
자, 신입생들이 독해에 도착했다. 오빠가 지금부터 소개를 시켜줄게, 한 마리씩.
네, 지금 보이신 아가는 블랙킹이고요. 현재 몸무게가 삼백칠십 그램. 네, 블랙입니다. 블랙. 성별은 왕자님, 이천십육 년 이월 사일이 생일이고요. 얼굴이 너무 동그랗고 인형처럼 생겼답니다. 너무너무 이쁘게 생겼죠? 네. 블랙킹, 어, 발 움직이는 거 보세요. 자전거 타는 거 같죠? 자전거. 자, 독해의 다음 신입생은 오렌지봄의 태양입니다. 태양이 왕자님이고요. 이천십육 년 이월 오일이 생일이고 현재 몸무게가 삼백육십 그램 나가는 정통 오렌지 뽀메랍니다. 네. 그리고 등 길이, 체장 길이가 짧고요. 입 길이 짧고요. 눈이 너무 청순하게 생긴 아가랍니다. 자, 독해의 다음 애기죠. 이름은 피오나 공주님. 현재 색상 화이트로 보이나 연크림입니다. 연크림. 무게는 현재 삼백칠십 그램 나가고요. 생일은 이천십육 년 이월 사일이 생일입니다. 피오나 공주님 연크림입니다. 연크림. 눈이 너무너무 크고요. 눈이 부리부리하게 생겼습니다. 네, 너무너무 인형 같죠? 자, 독해의 신입생입니다. 신입생. 오늘이 삼월 이십사일. 자, 곰상입니다. 곰상. 곰상. 입이 너무 짧고요. 이름은 승리고요. 무게는 현재 삼백팔십 그램. 얘도 연크림. 이천십육 년 이월 사일이 생일이고요. 그리고 풍부한 모량과 짧은 등 길이, 그리고 곰처럼 생긴 얼굴이 너무너무 매력적입니다. 네, 너무너무 귀엽죠. 코색소는 지금 올라오고 있고요. 그리고 화이트로 보일 수 있지만 연크림입니다. 자, 삼월 이십사일 신규 분양 아가들 말티즈 보여드리겠습니다.
등 길이, 등 길이 짧아 작은 사이즈의 우리 꽃님이.
자, 꽃님이 말티즈 공주님 현재 오십 일 됐어. 너무 이쁘게 생겼지.
말티 공주님, 꽃님이야, 꽃님이 공주님. 현재 몸무게 삼백육십 그램. 우리 말티 왕자님 달림이야, 달림이. 말티 왕자님 달림. 자, 왕자님 달림이 너무 이쁘게 생겼지, 우리 달림이. 자, 달림이는 왕자님이고 사십구 일 됐어. 왕자님 달림이 왕. 우리 달림이 왕자님 사십구 일, 현재 몸무게 삼백육십 그램. 자, 삼월 이십사일 신입생 소개를 마칩니다. 자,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도캐철이는 물러갑니다.